전편에서 길을 잃고 애먼 나라를 들쑤시고 자기 딸까지 죽이고 별의 별 생쇼를 다했던 아가멤논. 그런데 또 사고를 칩니다. 아휴, 이번에는 새파랗게 어린애랑 여자를 가지고 싸웠다는데요. 이쯤 되면 그리스 연합군은 총사령관을 잘못 뽑아도 너무 잘못 뽑았습니다. 아니, 전쟁하러 왔으면 얌전하게 전쟁만 할 수는 없는 걸까요? 이번에는 또 무슨 사고를 쳤는지 확인하러 가볼까요? 그리스 연합군의 총사령관 아가멤논은 사실 그 전부터 아킬레우스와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아킬레우스가 young and rich and handsome이라 그랬는지 몰라도요. 아킬레우스 입장에서는 아무리 그래도 아버지 뻘인 총사령관이랑 사이가 안 좋은 게 마음에 걸렸던 모양입니다. 젊은 나이에 사회생활의 쓴맛을 일찍 알게 된 거죠. 상관은 상관이니 결국 아랫사람이 먼저 엎드려야 합니다. 아킬레우스는 트로이의 동맹국을 침공한 뒤 두 미녀를 납치합니다. 그녀들의 이름은 크리세이스와 브리세이스였죠. 아킬레우스는 브리세이스를 자기가 갖고 크리세이스는 통 크게 아가멤논에게 선물로 줍니다. 지 딸은 죽여놓고 지 딸뻘인 애랑 어울려 노는 건 좋았던 모양인지 아가멤논은 크리세이스를 굉장히 마음에 들어했고 아킬레우스와의 관계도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우정도 길진 않았습니다. 바로 크리세이스의 정체 때문이었죠. 유부녀였냐고요? 아닙니다. 그럼 뭐 재벌 딸? 뭐 엄청난 백의 소유자였냐고요? 맞습니다. 그런데 재벌보다 더한 백, 바로 신백의 소유자였죠. 크리세이스의 아버지는 아폴론 신전의 사제였습니다. 사제는 자기 딸을 되찾기 위해 꽤 많은 돈을 가지고 아가멤논을 찾아왔죠. 아폴론은 그리스군에 전염병을 퍼뜨립니다. 그리스군은 또 줄줄이 죽어나갔죠. 결국 아가멤논은 아폴론의 화를 달래기 위해 소 백 마리를 제물로 바칩니다. 소야 뭐 얼마든지 바칠 수 있지만 아가멤논은 그보다도 크리세이스를 빼앗겨야 한다는 사실에 분노합니다. 아가멤논은 괜히 또 새파랗게 젊은 놈한테 화풀이를 합니다. 새파랗게 젊고 혈기왕성한 아킬레우스도 더 이상 참지 않았습니다. 아킬레우스는 굳이 이 전쟁에 참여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었다고요. 아킬레우스는 결국 다 때려치고 퇴사합니다. 이 와중에 아가멤논은 아킬레우스를 잡긴커녕 막말을 하죠.
어머니 테티스에게 그리스가 전쟁에서 지게 해달라고 빌고 테티스는 제우스에게 아킬레우스의 부탁을 전하죠. 아킬레우스가 빠지자 그리스군은 말 그대로 탈탈 털립니다. 이쯤 되면 먼저 사과할 법도 한데 뭔 객기인지 아가멤논은 끝까지 버팁니다. 지 부하들이 줄줄이 죽어나가는데도 말이죠. 하지만 언제까지 고집부릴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병사들이 무한한 것도 아니었으니까요. 결국 더 아쉬운 쪽이 빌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가멤논은 끝까지 자존심을 굽히지 않았죠. 결국 사과는 오디세우스와 다른 장수들이 하러 갑니다. 지가 먼저 잘못해놓고 사과도 직접 안 하는 건 대체 어디서 배워먹은 똥매너일까요? 당연히 아킬레우스도 빡쳐서 돌아가라고 소리를 지르죠. 아가멤논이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일단 브리세이스를 다시 돌려주면서 브리세이스에게 손 하나 까딱 안 했다는 맹세와 다른 미녀들까지, 그리고 금은보화와 무기 덕후를 위한 무기까지 준비했죠. 여기다 나중에 트로이를 점령할 시 가장 예쁜 미녀를 선택할 기회와 보물, 노예를 주리라 약속했죠. 그리고 자기 딸 중에 제일 예쁜 딸과 결혼시키고 결혼 선물로 그리스 본토에 있는 도시 일곱 개를 줄 것이라 말합니다. 하지만 아킬레우스는 거절합니다. 아이, 그까짓 거 내가 전쟁 몇 번 뛰면 다 가질 수 있는 거거든? 하면서요. 영웅들의 설득도 실패하고 금은보화와 미녀도 거절한 아킬레우스. 그러나 그는 다시 전쟁터에 불려오게 됩니다. 바로 복수를 위해서요. 전쟁터에서 벌어지는 핏빛 복수와 죽음, 다음 편에서 공개됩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